선생님 따라해. 페달링도 봐봐. 봤지, 봤지, 페달 봤지? 자, 앞에서부터 시작. 선생님 봐봐. 봐봐. 손. 시작. 나나나 나나나니 나나나 여기 넣어야지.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시작. 시, 시작. 시, 시. 나나나 하고 다시는 둘 끊어. 나니 나 나니 나니 하고 라리라라 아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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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하고 그 다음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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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아 부르는 것처럼 아, 아, 하잖아. 그 다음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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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원마라라리라라리 둘 셋 넷 암 둘 둘 원니라라리라 하나 둘 셋 넷 난 둘 셋 이게 왜야? 하나 둘 셋 하고 나면 이때 뭐냐면 노래를 했어. 그럼 반주자가 반주자가 원, 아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알겠지? 해봐. 시작. 다시 여기서 음파 시작. 음, 음파니나나나리나 나 하고 나나 하 뭐 하세요? <laughs> 곧 아, 신 하고 반주 남바리라리라리라 하고 원 힌다라리라 나 더 넣어야지. 다시 시작. 니나라리 넣고 넣고.